예쁜 드레스로 음, 왕관도 씌워줬어요.
어, 그랬어?
그리고 크리스마스 파티에 음, 음, 크리스마스 트리 달고요.
그만해. 그만해.
저희도 달고요. 음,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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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들 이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지금 아직 안 했어요?
새로운 엄마랑 아빠의 동생이랑
됐다. 했어요?
제발
눌렀어요?
음, 음, 음,
그만해.
눌렀어?
음, 음, 파티가 완전 되어서 음, 이제
자, 우리, 어, 그랬어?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너무 많이 얘기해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이 년 잘 보내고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는데 오늘은 일월 일일이면서 첫 주 예배예요.
안녕하세요.
예배 자리에 오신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음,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 잘 보냈어요?
네.
음, 어떻게 보냈는지 얘기해 줄 사람? 음, 우리 주희가 먼저 해, 얘기해 보세요.
우와.
어, 음, 엄마 아빠야 음, 성수동 가서 음, 음, 노래 불렀는데 애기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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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엄마랑 아빠가 음, 선물 줬고요.
네. 응.
음, 음, 그리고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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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걸이 파는 그거 음, 음, 주스 음, 매트 까인 거 있고요.
네, 네. 아, 엄마 아빠가 선물 주셨구나.
음, 음, 맛있는 거
음.
아, 왜, 음, 음, 야, 무슨.
꼬깔 꼬깔콘 있고요. 음, 우리 집에 우리 우리 집에 꼬깔콘 있는지 살짝 보고요.
음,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음.
음, 음, 우리 집에 음, 음, 산타 할아버지 오고 계신 살짝 보고요.
음.
음, 잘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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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하.
아,
소리 들고
음.
나 질문을 너무 많이
눈을 뜨고요. 음,
아.
해가지고 졸리다.
빨리 음, 그리고 그래야 돼요.
어.
알겠어?
얼른 말로 줘봐.
우리 음, 음, 오빠 한 주랑 선물 다 받았거든요.
나,
오, 그랬어?
음, 딸 친구도 선물 다 받아서 그냥 예은이 다 받았고요.
음. 음.
서연이 다 받았고요. 음, 음, 선생님들 다 받았고요. 음, 음, 그리고
아, 그래, 주희야. 우리 주희는 크리스마스 선물도 많이 받고,
선물을 많이 받았네.
크리스마스 있었고요.
어, 잘 지냈네. 자, 우리, 그러면 주희야, 우리 설이 언니는 어떻게 보냈는지 얘기 한번 들어볼까?
음, 아니 저, 저, 음, 한 얘기만 하고요.
그래, 그래, 그래.
난 질문이 너무 많다.
어, 엄마의 새로운 엄마, 새로운 아빠, 음, 새로운 애기 음, 같이 지냈고요. 이제 이제 음, 차 타고 집으로 갔어요.
아, 너무 잘했어. 얘기 진짜 잘해줘서 고마워요.
와.
우리 설이는 어떻게 보냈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너무 질문 저는 어제,
네.
설이야, 여기 좀 앉자.
네, 저는 어제
응?
네.
엄마가 예배하고 있을 때 패드 보고 있었는데 엄마가 어, 시간 늦다고 집에 데려가서 저 패드 봤어요.
음. 네. 아, 그랬어? 어, 재밌었겠다. 우리 예은이는 지금 오고 있다니까 이따가 오면 음, 어떻게 지냈는지 물어보자.
예윤이 여기 있다. 예윤이 여기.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예윤이 여기 있다.
음.
찬양해야 되니까 일어나시고요. 자, 일어나 주세요. 찬양하겠습니다.
왜 태우게 이렇게요? 왜, 왜 태운 거지?
어, 어, 엄마 신발 벗어. 엄마 신발 벗어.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예은이 어서 와요.
예윤이 말 안 했잖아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친구들 너무 잘 따라해줬어요. 자, 두 번째 또 찬양 할 거예요.
엄마는? 어, 예배 끝나고 오신대.
자, 일어나세요. 이제 또 두 번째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와, 새로운 찬양이야. 재밌게 하자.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예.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음, 너무 잘했어요. 또 이제 마지막 한 곡 일어나세요.
앉을 시간, 앉을 시간인데.
아야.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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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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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더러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바로
아야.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바로 소희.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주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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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힘들어요. 힘들어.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예은이.
힘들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야, 이거.
너무너무 잘했어요.
선생님, 아, 하지 말라니까요.
자, 우리 음, 이제 앉아주세요.
진짜 앞에
자, 예배.
도착했는데 여기.
어, 그냥 반대로 같은데? 음, 얘는 누가 그런 사람인 것 같던데?
아니야, 이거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맞아요.
한기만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나, 음,
음,
네, 여러분, 올해 일월 일일은 저희 유치부 선생님들 중에서 제가 막내인 제가 기도도 드리겠습니다. 자, 믿음,
믿음,
믿음, 소망,
소망, 사랑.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귀한 시간에 저희 유아 유치부 예배에 참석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고 이제 새로운 이천이십삼 년이 왔습니다.
전혀 막내 같지 않은데.
하나님, 저희 오랫동안 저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아서 더욱더 행복하고 안전한 일상이나 그 생활을 잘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아이들을 위해 힘써 준비하신 저희 교사님들과 저희 전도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리고 특히 다년간 수고하시고 이제 휴식기에 돌입하신 정은진 선생님과 유성민 선생님을 항상 기억하여 주세요.
절대 막내 같지 않아.
그리고 말씀 선포하시는 저희 전도사님에게 집중을 하여 주시고, 오늘 들은 말씀을 통해서 저희 일주일간 이 말씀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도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선생님 방금 시안이라고 해서
엄마, 엄마, 엄마. 과일, 과일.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 뭐 하세요? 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 첫 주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예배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 멋져요. 그래요. 오늘은 하나님 위대하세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할 거예요. 하나님은 어, 위대하신 하나님인데 어, 올 일 년 우리 표어를 한번 전도사님 따라서 할 수 있어요?
네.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나를 기억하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복을 주옵소서. 네, 올 일 년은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이런 느헤미야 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말씀을 듣기를 바랍니다.
네!
네, 말씀 한번 같이 따라해 보겠어요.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미요
경외할 것이미요
시편 구십사 편 사 절 말씀.
여기 아파요. 여기 아파요.
사 절 말씀.
아멘.
아멘.
호 좀 해주세요. 저기 아프다네요. 우리 친구들 여기 한번 볼까요? 어때요? 여기 뭐가 보이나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색깔이 어때요?
검정색이에요.
깜깜해요.
그냥 티비 끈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깜깜하고 아무것도 없고 흑암 중에 있는 그곳에 빛으로 오셨어요. 빛이 있으라. 어? 빛이 있어서 어둠이 쑥 물러갔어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어요. 뭘로 세상을 만들었다고요? 어, 빛이 있으라 그랬더니 캄캄하고 흑암 같은 이 어둠이 쑥 물러가서 이렇게 빛으로 이렇게 드러나게 되었어요.
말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어요. 이 어둠 가운데서, 이 빛 가운데서 새로운 세상을 창조했는데 하늘 위에 궁창과 하늘 밑에 궁창을 만들어서 오, 파란 하늘을 만드셨어요. 우와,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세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위대하세요.
하나님은 위대하세요.
말씀으로 이렇게 하늘을 만드셨어요.
말씀하여
그리고 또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물을 한쪽으로 쭉 밀어가지고 땅이 드러나게 하셨어요. 땅에는 뭐가 자라고 있을까?
풀.
풀,
어, 그치, 풀! 또
나무,
나무.
나무, 예쁜 꽃들도 나무들도 풀들도 이렇게, 그렇죠.
열매, 열매.
열매도 맺게 하셨어요.
그리고 동물.
한번 볼까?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
동물.
아,
토끼, 토끼.
동물. 그렇죠. 기린도 있고 토끼도 있고, 우와, 사자도 있네. 또 한번 볼까요?
키리도, 코끼리.
음, 코끼리도 있어요.
물고기.
우와, 바다에는 뭐가 있어요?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들이.
핑크 물고기.
오, 여러 가지 물고기들이 막 고래도 있고요.
보라색 물고기.
헤엄쳐서 다니고 있어요. 또 볼까요? 어, 하늘에는 뭐가 있어요?
하늘.
구름,
하늘도 있고
해, 독립,
햇살.
구름, 그렇지. 구름도 있고, 어, 하나님께서 해도 창조하셨어요.
햇살.
해가 낮에 떠서 날짜를 주관하게 하시고요. 또 뭐가 있었을까? 우와, 뭐가 있죠?
달림. 달림.
달림 또!
별.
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달아, 별아, 해 만들어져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이 되었어요. 한번 또 볼까요? 와, 하나님께서 만든 이 세상에서
카라멜. 카라멜. 칼럼.
햇볕을 딱 쬐고 봐봐.
카멜은 아니야.
여기 기린도 있잖아. 어, 얘는 뭐지? 얘, 얘, 얘?
카라멜로.
카, 카멜레온.
아, 카멜레온.
카멜레온은 녹색에 가면 녹색으로, 주황색에 가면 주황색으로.
카멜. 근데 근데 아이 아이렇게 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방금 봐봐.
변할 수 있어요.
저것 봐봐. 색깔.
우와, 나는 카멜레온이야. 막 그러면서 여러 가지 동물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하나님 위대하시다. 그죠? 한번 따라해볼까? 하나님 위대하세요.
하나님 위대하세요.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세요.
여우다.
어? 어디 여우, 여우 있지? 맞아요. 이 사막의 여우는 귀가 이렇게 커가지고요. 더운 바람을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할 수가 있대요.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동물을 그 기후에 맞게 잘 만드셨어요.
그 사람도 동물 아니에요?
사물도, 사람도 예, 동물에 속할 수 있죠. 자, 한번.
사람은 고, 동, 어, 원숭이나 고릴라에서 사람을 진화합니다.
어? 우와, 구름이 둥둥둥둥 떠다니네.
많이 같다.
우와. 어, 하늘에는 뭐가?
새.
새들이, 새들이 자유롭게 슈 막 날아다녀요.
빨간색.
우와, 우리 주위도 날아다니나? 자, 한번 볼까요? 또 한번 볼게요.
야. 휴.
앉으세요.
바다에 한번 볼까? 어, 봐봐요. 구름이 있어요. 구름이 무슨 색깔일까?
검정색.
왜 검정색이지?
비가 오려고.
아, 우와.
오, 멋져요. 맞아요.
비가 온다. 비가 비가 물이 있다.
비를, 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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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룩주룩. 그러면 이 비가 어디에 내릴까요?
식물.
식물에 내리면 식물이 어떻게 될까?
어, 어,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쑥쑥
우와, 나무 자라요. 어, 맞아.
오, 맞아요.
자라요.
쑥쑥쑥쑥 막 자라요.
아, 달리다.
우와.
와, 바다 친구들. 아, 달리다, 달라.
이렇게. 이거는 뭐죠? 꽃씨야.
민들레씨야.
막 바람이 슈.
민들레씨.
그쵸. 민들레씨가 바람이 불면 어떻게 될까요?
날아가요.
날아가서 어디로 앉아요?
어, 바다.
바다도 앉고 또 땅에도 떨어져서
고래!
다시 쑥쑥쑥쑥 자라요.
고래! 선생님께.
오, 자연은 위대.
위, 세상, 이,
어, 하나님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세상, 우와,
위대해요.
위대해요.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에요.
이,
이렇게 질서 있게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고 생각하셔서 만드셨어요. 한번 볼까요, 또? 우와! 어, 한번 볼까? 바다에는 뭐가 있지? 얘는 뭐야?
어, 아까 나 이거 봤는데.
응?
뭐야지?
뭐지?
아, 여, 여기에 불이 달고
그거
상어인가?
보면, 보면 가면 불이 달려요.
그 여기 여기 말하는 거 여기 붙이는 거.
그렇지. 이 물고기 중에서도 이렇게 불을 켤 수 있는 물고기도 만드셨어요.
자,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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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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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물 여기 있어요.
어두, 어두운 곳에 문어. 그렇지. 문어. 문어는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먹물을 어떻게 뽑죠? 그렇죠. 이렇게 뽑아내죠. 얘는 뭘까?
음, 알아요?
얘는 복어예요. 뭐라고요?
알아요.
복어.
여, 여기가 이예요.
어, 그러니까 얘가 문어니까 여기
근데,
봐라.
먹물을 뽑아내요.
근데 여기, 어, 왜, 여기, 여기가 무슨이에요?
문어.
봐봐요. 바닷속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그런 많은 물고기들이 자라고 있어요. 하, 이거 누가 다 만들었을까?
하나님이요.
어, 새는 누가 만들었을까?
하나님.
와, 한번, 한번 따라해볼까요?
전자들,
하나님은
전자들.
하나님은
위대해요.
네.
위대해요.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에요.
언제까지 그대로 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도 만들고 땅도 만드시고 바다도 만드셔서 거기에 알맞게 이렇게 새도 만들고 물고기도 만들고 또 이렇게 나무도 만들고 동물들도 만들었어요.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햇볕도 만드시고 별도 만드시고 달도 만들어서 매일매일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이렇게 또 우리나라는 어떻죠? 봄, 그 다음에 뭐죠? 여름, 가을.
가을,
가을, 겨울.
그렇죠.
여, 가을, 여름.
겨울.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절을 만드셨어요. 뭐를 만드셨다고요?
계절이요.
계절을 만드셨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목이 아파요.
위대하세요.
목이
위대하세요.
언제까지 그대 성을 할
아파요.
어?
거냐고요?
한번 볼게요. 한번 따라할게요.
물 먹어도 목이 아파요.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까지 그대 성을 할 거냐고요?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설이, 예은이, 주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선생님, 시연이까지 빼먹지 마세요.
<laughs> 하나님은 보좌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어요.
저 오늘 라라핑 먹었어요.
하나님은 신들 중에 신이고 최고예요.
저 오늘 라라핑. 라라.
위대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리스 로마 신화 나오는 무슨 창조의 신이라고.
어? 우리 친구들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잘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무슨 무슨 창조의 신, 어 창조의 신이야.
네.
무슨 무슨 어떻게 무슨 그리스 로마의 창조의 신이 나오지?
전도사님 보자.
하하. 자, 기도할게요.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네.
아니,
믿음, 소망,
믿음, 소망,
어,
사랑.
사랑.
맞아.
기도손 누가 잘하나 볼까요?
음,
기도하겠습니다.
음, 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없을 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같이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 모든 세상을 우리 친구들과 저와 선생님들 위해서 창조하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위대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같이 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헌금하는 시간입니다. 음, 헌금 예쁘게 잘 드립시다.
두 손으로 헌금 드리는 거예요.
이거였어요. 왜 바쳤다고요?
나 빼고서 이걸 저걸로 해야
이거.
예.
옳지. 잘했어요.
어떻게 알았어? 왜?
나의
선생님들 왜 여기 조금 있어요?
전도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왜 선생님들 왜 여기 조금 있어요? 하나, 둘, 셋. 으아, 개디다.
기도할게요. 믿음,
네!
믿음,
소망,
엄마!
소망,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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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 다스리고 섬길 수 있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주신 말씀에 감사하며 두 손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예물 올려 드립니다. 드린 예물 위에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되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무 심심해, 너무 심심해. 이제 끝, 이것만 하면 이제 끝인가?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아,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아멘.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너무너무 예뻐요.
유아 유치부 예배.
자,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했으니까 일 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고 그리고 주일마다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해요.
네!
네.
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와, 빵 있다, 빵. 빵이
됐죠?
네.
어, 이거 빵.